배경으로 사용할 영상 소스를 timeline으로 드래그하여 배치하고요. Alt키를 누른 채로 이 번 트랙으로 드래그하여 클립을 복제합니다. Toolbox에서 Rectangle Tool을 선택하고 프로그램 모니터에서 드래그하여 사각형을 그리고요. Selection Tool을 선택하고 컨트롤 키를 누른 채로 사각형을 드래그하여 센터에 배치합니다. 모서리를 둥글게 만드는 기능이 있는 버전을 사용 중이면 모서리를 둥글게 만들어 줍니다. Shape 공일 옵션을 펼치고 fill 색상은 흰색으로 지정하고요. Effect 패널에서 G, A, U로 검색하고 Gaussian Blur 효과를 이 번 트랙 클립에 적용합니다. 다시 T, R, A, C, K로 검색하고 Track Matte Key 효과를 역시 이 번 트랙 클립에 적용합니다. 이번에는 쓰리디로 검색하고 Basic 쓰리디 효과를 삼 번 트랙 클립에 적용하세요. Timecode 클릭하고 이 점 입력하고 엔터키를 눌러서 이 초로 이동하고요. Effect Control 패널의 Tilt Stopwatch를 클릭하고 수치에 마이너스 구십을 입력합니다. Timecode 클릭하고 사 점 입력하고 엔터키를 눌러서 사 초로 이동하고요. Tilt 수치에 영을 입력합니다. 왼쪽 keyframe을 우클릭하고 Ease Out을, 오른쪽 keyframe을 우클릭하고 Ease In을 선택해서 가속과 감속을 줍니다. 이번 트랙의 클립을 선택하고 Effect Control 패널에서 Gaussian Blur 효과의 Blurriness 수치에 백을 입력합니다. 가장자리까지 균일하게 번질 수 있도록 Repeat Edge Pixel에 체크하고요. Track Matte Key 효과의 매트 목록에서는 비디오 삼을 선택합니다. 테두리를 만들기 위하여 삼 번 트랙 클립을 Alt키를 누른 채로 위쪽으로 드래그하여 복제합니다. Effect Control 패널에서 Fill에 체크를 해제하고 Stroke에 체크합니다. Stroke Width 수치를 증감시켜서 선의 굵기를 결정할 수 있으며 여기서는 일로 지정하겠습니다. 타이틀을 쓰기 위하여 타이틀을 선택하고 프로그램 모니터에서 클릭한 후 필요한 내용을 타이핑하고요. Selection Tool을 선택하고 텍스트 옵션에서 서체의 종류와 크기를 결정합니다. 컨트롤 키를 누른 채로 텍스트를 드래그하여 센터에 배치합니다.